안녕하세요, 아이센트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chatGPT를 사용해 모델링에 사용할 만한 기능들을 나만의 버튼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유용한 버튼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기능들도 많겠지만 오늘 만들어 볼 버튼들은 일단 애니메이션을 잡고 parent하기 위해서 object의 vertex에 따라가게 만드는 locator를 생성해주는 rivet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rivet에 다른 object가 따라갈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 탭에 있는 constraint 안에 parent 기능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키를 생성하였을 때 나중에 ABC 파일을 뽑기 위해서 bake simulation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버튼은 bake simulation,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bake한 애니메이션을 object가 아닌 ABC 파일로 추출해야 합니다. ABC export 기능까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저는 지피티에게 역할 부여를 해주겠습니다. 나는 마야를 쓰고 있고 파이썬을 이용해서 API 버튼을 생성하고 싶어. 우선은 저희가 아까 했던 이야기 중 하나가 이렇게 rivet, parent, bake simulation, ABC export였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버튼을 만들어야 합니다. 세로로 버튼 네 개를 만들어줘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를 복사하고 마야 스크립트 에디터에 붙여넣기 하면 API 버튼이 생성됐습니다. 지피티에게 부탁해서 에이피아이의 제목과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버튼 일, 이, 삼, 사 말고 각각의 이름을 넣어주고 싶어. 그리고 API 버튼이라는 제목 말고 애니매니저라고 바꿔줘 라고 하면 이렇게 애니매니저라는 제목과 버튼 네 개에 대한 코드를 생성해 줍니다. 복사를 하고 마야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놓고 엔터를 치면 API 버튼이 생성이 됐습니다. 이제 rivet 버튼의 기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vertex를 잡고 constraint을 rivet을 하면 이렇게 명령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스크립트 에디터에 rivet의 코드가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History에 echo all commands를 체크하면 제가 클릭을 할 때마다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History를 지워준 뒤 다시 rivet을 해주겠습니다. 위쪽에 보면 실행된 코드가 보입니다. 인터페이스 항목 밑에 보면 maya, internal, node, 유브이 pin, node, interface create rivet 이라는 명령어가 적혀 있습니다. 명령어를 잘 기억해 둔 채로 지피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단순하게 나는 rivet 버튼에 constrain rivet의 기능을 넣어줘 라고 입력하면 지피티가 스크립트를 작성해 나가긴 하지만 스크립트를 복사하고 실행해보면 작동하지 않고 오류 코드만 나오게 됩니다. 좀 더 명령어가 구체화가 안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echo all commands를 체크하고 constraint의 rivet을 실행한 다음 명령어를 복사해서 지피티에게 vertex를 잡고 rivet 버튼을 누르면 이 명령어가 실행되도록 해줘. 스크립트가 완성되면 복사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새로 나온 버튼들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클릭하고 rivet을 눌러보면 제가 잡았던 곳에 rivet이 됐습니다.
확인을 위해서 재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가 움직일 때 이렇게 locator가 잘 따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ocator의 parent 버튼을 누르면 object가 locator에 따라가도록 parent 기능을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locator를 잡고 대상체를 잡은 다음에 constraint의 parent를 해주는데 maintain offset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apply를 하게 되면 거리가 유지된 상태로 따라가게 됩니다. 다시 locator를 잡고 대상을 잡고 maintain offset을 꺼줍니다. 그리고 apply를 하면 locator의 대상체가 달라붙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chatGPT를 이용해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지피티에 입력하기 전에 먼저 history를 지우고 parent 하면 어떤 코드들이 생성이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Apply를 하면 do create parent constraint arg list라는 명령어가 보입니다. Maintain offset 키고 apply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Control Z로 돌아가서 locator를 잡고 대상 object를 잡고 maintain을 켜고 apply를 해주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숫자가 앞에 것이 일로 변한 게 보이시죠? 이제 여기 영일 때는 maintain offset이 꺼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지피티로 돌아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parent의 기능에 코드를 넣어 보도록 하자. 여기는 내가 잡은 locator에 내가 선택한 object가 parent 되는데 명령어 옵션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 라고 입력하면 또 스크립트가 생성이 될 겁니다. 카피하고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다시 버튼 창이 열렸습니다. Locator 선택하고 object 선택하고 parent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Locator를 선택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뜨네요. Locator에 대한 명령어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직관적으로 넣어줘야 지피티가 잘 알아듣고 해결을 해줄 겁니다. 스크립트가 완성되면 복사 붙여넣기 하고 다시 한번 버튼을 실행해줍니다. 되긴 했지만 maintain offset이 켜진 상태로 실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옵션 명령어를 넣어보겠습니다. Parent 할 때 이 옵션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또 복사 붙여넣기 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Object가 붙는 게 확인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bake 시뮬레이션 버튼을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내가 잡은 object를 키 bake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 이렇게 하면 또 스크립트가 생성이 되겠죠. 복사 붙여넣기 하고 bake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의도한 것처럼 작동이 잘 안되는 것 같으니 다시 Control Z로 돌아가서 bake 시뮬레이션 했을 때 나오는 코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코드가 뭔지 잘 모르겠으면 다른 줄도 같이 복사해도 되지만 너무 많은 영역을 지정해주면 지피티가 알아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복사를 해주고 내가 실행하고 싶은 코드는 이러한 코드이다. 다시 수정해줘 라고 입력하면 이해했다고 말을 하죠. 스크립트가 완성됐으니 카피 코드를 다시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Bake를 눌러보겠습니다. 또 에러가 떴지만 다시 에러 메시지를 복사해서 지피티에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시뮬레이션 돌리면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에이비씨로 export하는 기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뮬레이션까지 다 했으면 이제 lighting에 넘기기 위해서 ABC 파일로 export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export 할 때 어떤 코드가 활성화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istory에서 echo all commands가 켜졌는지 확인해보고 object를 잡은 다음 export selection to alembic을 누르고 file name을 테스트로 뽑아보겠습니다. 이 경로 안에 이 옵션 값으로 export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옵션 값을 복사해서 캐시에서 Alembic 캐시에서 export selection to alembic이 실행되도록 해줘. 옵션은 이 값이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잡은 object를 그리고 경로는 지금 파일이 열려있는 곳에 저장해줘 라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넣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경로에 ABC 파일이 뽑혔다고 나옵니다. 경로로 들어가 보니 파일이 뽑힌 게 확인됐습니다. 지우고 다시 한번 object를 누르고 ABC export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export 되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버튼을 만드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lighting 작업에 필요한 버튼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